수능셀파 종합편 Actual challenge two 이 번 들어갈게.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니까 다른 것. 자, 대상 문제인데 이거 뭐 대상 문제 답 찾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았고 미리 얘기를 하면 이글 같은 경우도 이제 연결사 문제 for example, however, for instance 이런 부분 연결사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순서 문장 넣기 어, 거기에 특히 집중했으면 좋겠다. 내용 별로 어렵지가 않다. 자, 오십 년대에 그 부인들의 주요한 역할은 얘가 주어지 was to take care of home. 가정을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가정을 관리하는 것이 주부들의 주요한 역할이었지. 오십 년대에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행동을 근거를 두었습니다. 주로 어디에? What would please or help their husband? 그들의 남편을 즐겁게 하거나 또는 돕는 것에 근거를 두었다. 어, 왜? 남편들이 돈 벌어오니까 거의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 첫 번째 for example은 이거에 대한 예시야. 예를 들어 만약 그가 그 남편이 like to eat dinner, 저녁을 일찍 먹는 것을 좋아한다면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저녁에 일하기 위해서 좀 저녁을 일찍 먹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들은 would set the dinner hour, 그 저녁 시간을 그에 따라 맞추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에게 맞춰서 이런 모든 것을 정했다 이 얘기야. 자, 그런데 그러나 하면서 이제 뭐가 나오겠니? 바로 현재의 경제에서, 그러니까 오늘날에 이 뜻이지. It is usually essential. 그것은 주로 필수적입니다. 해놓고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인데 자, 여기서 우리 어법적으로 여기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을 쓴다. 무슨 얘기냐면 요구, 주장, 제한 동사 뒤에 쓰이는 that절에서 의미상으로 당위성 뭐뭐 해야 된다 이런 의미일 때 should가 생략된 동사 원형을 쓰지. 근데 여기서 그 동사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요구, 주장, 제한 동사뿐만 아니라 형용사도 그렇거든. 그래서 여기 필수적이라고 했잖아. 뭐가? 그들이 풀타임으로 일하고 그리고 그 가정 수입의 절반을 가져와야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어, 그러니까 가정주부가 이제 맞벌이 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 맞벌이 해야 하는 게 필수적이다. 이 상황이 완전 달라진 거야. 그래서 그들은 have a much greater voice. 훨씬 더 큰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결정에 있어서 뭐에 대한? 구매와 라이프스타일, 생활 방식에 대한 그런 결정에 있어서 더 큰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 어? 완전히 풀타임으로 일하고 가정 수입의 절반을 채워 어, 차지하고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겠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예시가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 자동차 제조사들은 발견했습니다. 부인들이 아주 큰 부분, 그들 소비자 시장의 큰 부분을 구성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누구야? 이 자동차 제조사들, 이 사람들은 have changed, 바꿨습니다. 그들의 차 디자인을 그에 맞춰서. 어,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다. 자, 뭐 다른 문제 변형보다는 어쨌든 연결사, 순서, 문장 넣기 거기에 대비해 가지고 준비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